뿌뿌뿌! 출발! 니들이 이제 다 죽었다.
A few moments later.
아후! 올렸고! 아, 사람 살려! 아! <laughs> 사람 살려요! 어글 몰라! 야, 알아서 살아. 아, 몰라! 비명 소리를 들으면은 파티원들이 알아서 응꼬에 힘을 주고 힐딜 다함. <laughs> 빅풀 갈게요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직 살살, 살살 때려. 잠깐만. 아, 누구야? 누구야, 센 사람. 센 사람 앞으로 강퇴시킬 거야. 앞으로 노티어만 받아야겠어, 이거. 티어 있어요, 지금? 티어 없는데 이렇게 센 건. 아! <laughs> Help me! 오케이, 살았고요. 자, 여기도 조금 잡고 갈게요, 그러면은. 어, 이렇게 맞나? 어, 잠깐만. 아, 고, 고대왕 올렸고, 피떡 올렸고, 동시에 올렸고, 나는 살 수 있을까? 살려주세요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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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시오.
체력 부족.
아, 아, 아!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개 같은 거. 죽었어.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, 좀 그러면 하지 마. 지금 하지 마. 쿨기 왔어요? 다시 갈까요? 저 혹시 살려주실 수 있으세요? 실례지만 저를 살려주실 수 있는 것을 여쭤봐도 될까요?
안녕하세요.
아, 야, 큰일 났다. <laughs> 잠깐. 아! 아, 야, 나 간다. 용도 너무 우리가 안 잡아줬어. 얘도 엄연히 잡아달라고. 아, 나 못 벗어나.
체력 부족.
아, 나 해제. <laughs> 아, 해제 준비. 아, 아, 오케이, 컷. 웃어? 웃어? <laughs> 으, 아, 아, 해제. 아,
체력 부족.
아, 나 힐. 아, 아, 해제 준비, 해제 준비. 아, 나이스. <laughs> 아, 해제 준비, 해제 준비, 해제 준비, 해제 준비. 아, 오케이. 내 꿈은 보기왕. 근데 우리 보니까, 가만히 보니까 우리 전사님이, 전사님 별 말이 없으신 게 싸늘한데? 전사님 혹시 이제 요번에 제 파티 오시고 이제 안 오실 건가요? 혹시 사사게 열어놓으셨나요? 처음이라 어색해서 말을 안 한 걸 거라고? 근데 재밌어요. 다행이다. 자주 오겠습니다. 다행이다. 휴. 여기 싹 다 물자고? 선수 올렸고 나 땡겨줘. 나 빨리 <laughs> 땡겨줘. 빨리! 빨리 땡겨! 빨리 나 땡겨줘! 빨리 사람 살려! <laughs> 나 사람 살려! 아! 오로 어딨어! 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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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로! 아, 나 살려줘 제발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따따따따따따따따따! 아, 나나나나나! 아, 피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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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떡! 어, 됐다 됐다. 아, 이제 안정권, 이제 안정권. 나이스 나이스. 아이씨. 아이씨. 어우, 쉣. 내가 벽에 붙으면 안 아파. 아프다. 잘. <laughs> 자, 봐봐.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안 될 것 같은데? 미안. 우와우, 우와우. 와우 잡는 거예요? 바위가 왜 나와? 바위가 왜 나와!
도망치세요.
진짜! 어글이 일 년 만에 어글이 튀네, 이거. <laughs> 아, 한 일 년 만에 보는 것 같아. 어글 못 잡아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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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. <laughs> 그러려고 했거든? 그러려고 했어. 탱 한다고. 그런, 지금 뭐 유세 떠는 거야, 뭐야. 나 할라 그랬다고, 붙이려고 했다고. 자, 그러면은, 이제 붙여도 돼? 아, 야, 니들이 탱 해라, 그냥. 어? 딜러를 왜 왔니? 야, 니들이 탱 해!
도망치세요.
다 죽어라, 그냥. 아, 님들 너무 세서 억을 못 잡겠다고. 니가 탱커해, 그냥! 왜 딜러로 와가지고 훈수질이야! 니가 탱커 하라고! 딜러들이 왜 이렇게 말이 많아, 이것들이 진짜!
도망치세요.
탱커로 지원해, 그냥! 아니, 아, 뭘 원래 잘했는데가 아니고 니들이 세지셨잖아요. 아니, 니들이 세지셨잖아요. 저는, 저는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. 저는 똑같아요. 니들이 세지셔가지고는 어글도 못 먹겠고 환장하겠는데 뭐 어떡하라고요. 아니, 니들이 세지신 건 생각 안 하시고 왜 제가 못한다고만 생각하세요.
생존기 타세요.
아, 지들이, 지들이 와, 어, 바위 뽑고 워우 뽑고 뭐.
나 진짜 서운해, 진짜. 내가 약한데 어떡하라고. 나 앞으로, 야, 안 되겠어. 야, 진짜 노전설. 노전설 노티어만 내 파티 와. 아, 나 티어 맞출 때까지 아무도 못 와. 힐러 빼고. <laughs> 힐러 빼고 노전설 노티어만 앞으로 오도록 해. 알겠어?